뭐 주장 문제는 이 필자가 뭔가를 주장하는 거니까 어떤 말 되게 중요하냐면 must 이런 거 되게 중요해. 뭐 should 이런 말 되게 중요하고 have to 이런 거 되게 중요하잖아. 그치? 뭐 뭐 해야만 한다 또는 명령문으로 쓰거나, 그쵸? 이런 거 다 중요한 거예요. 주장이니까. 그리고 이 글이 핵심적으로 어떤 소재를 얘기하느냐 굉장히 중요하죠. 뭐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얘기하는 겁니까? Provisions of the Code of Ethics. 어떤 윤리 강령이란 얘기야. Provision 조항이란 얘기고 윤리 강령의 조항 이런 걸 얘기하는 거고. 뭐 할 때 뭔가 좀 해외에서 그 유산을 가져올 때, 그치? 좀 윤리적으로 가져와라. 선생님이 프랑스 놀러 가면 어디 갑니까? 그 에펠탑 말고, 에펠탑도 가지만 <laughs> 루브 가죠, 루브. 루브르 박물관 가잖아. 가서 느낀 게 뭐냐면 아프리카 관에 딱 가면 진짜 유물 많아요. 아프리카에서 다 뺏어온 거 아니야. 그지? 지네들이 식민지배 하면서. 자, cultural patrimony is inalienable. Alienable 그러면 양도할 수 있는, inalienable 양도할 수 없는 이런 뜻이야. Patrimony는 뭐가 되는 거고 유산이 되는 거고 문화적 유산은 양도할 수 있는 게 아니야. And cultural objects, 그리고 문화적인 물품은 have their greatest value, 가장 큰 가치를 가져. To society, 어떤 사회에. When 뭐 할 때 they remain, 그들이 남아 있을 때 and can be studied, 연구되어질 수 있을 때 in their place of origin, 걔네들의 원래 그것이 있던 장소에서 남아있고 연구되어졌을 때 가장 가치를 갖는다. All nations as well as the international museum community, 모든 국가들은 그리고 뭐뿐만 아니라 그 museum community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그런 박물관 공동체뿐만 아니라 모든 국가들은 must accept, 받아들여야만 해. Either에서부터 어디까지를 걷어내야, 여기까지 걷어내야 accept that절, 목적절이 보이지. Either A or B가 중간에 낀 거고 뭐뭐든 뭐뭐 또는 뭐뭐에 근거하여, A 또는 B에 근거하여. Either based on 어디에 근거하여 a moralistic theory, 어떤 도덕적인 이론에 근거하여. 무엇의 도덕적 이론이냐면 what is right, 뭐가 올바른 것이냐 and justifiable, 뭐가 정당화되어질 수 있는 것이냐에 대한 도덕적 이론에 근거하거나 또는 either A or B 걸린 거지. 상관접속사 걸릴 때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건 꼭 지켜주는 거고 on the recognition, 어떤 그 인식에 근거하여 of a crucial necessity, 중대한 필수성에 근거하여 to 무엇하기 위한 필수성이냐면 protect and conserve the cultural heritage, 문화적인 유산을 보호해야 한다는 그런 인식에 근거하여. 그지?
그런 거잖아. 야, 저기 그냥 저 훌륭한 문화유산을 쟤네 미개한 데다 그냥 놔두면 이거 다 망가져. 그러니까 우리가 가져와야 돼. 뭐 이런 게 근거할 수도 있고 또는 도덕성에 근거하거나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근거해야 된다 이 말이야. 자, nations 이거에 근거해서 무엇을 받아들여야만 하냐면 국가는 and museums 그리고 이 박물관들은 must join together 함께 해야 해. To help protect 뭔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and preserve each country's treasures 각국의 보물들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되도록 함께 해야만 한다. Such protection 그와 같은 보호와 preservation 보존은 does not translate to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지. 무엇과 같은 말이 아니냐면 이렇게 해석되지 않는다 이 말이니까 무엇과 같은 말이 아니냐면 a right 어떤 권리와 같은 말이 아니야. 무엇 할 수 있는 권리가 아니야. To take another country's cultural patrimony 다른 나라의 문화적인 유산을 가져가 버릴 수 있는 권리와 같은 말은 아니다. 보호한답시고 막 가져갈 수 있는 권리를 니네한테 주는 거 아니야. 그 말은 뭔 말이야? 도덕적, 윤리적인 뭔가 근거가 필요해 이 말이잖아. It is peculiar. 그 되게 이상한 일이야. Indeed, 진실로 that절 이하가 가주 진주어지. Many leading museum officials, 많은 leading museum officials, 뭔가 선도적인 박물관의 관료들이 have not encouraged such a national attitude. 무엇 해오지 않고 있냐면 무엇을 장려하지 않냐면 그와 같은 national attitude, 국가적인 태도를 encourage, 북돋지 않는 건 되게 이상한 일이야. And even have justified, 심지어는 무슨 짓을 하고 있냐면 정당화시키고 있어. Indirectly at least, 적어도 간접적으로 뭘 정당화시키냐면 the trafficking in cultural treasures, 이 문화적 보물에 있어서 밀매하는 것을, 그러니까 몰래 들여오는 것을 약탈이지 일종의, 이것을 정당화시키는 건 너무나 이상한 일이야. 도덕성을 지키지 못한 채로 가져오고 있는 건 진짜 이상한 일이야. Museum officials must begin to follow a stricter code of ethics. 이 museum officials들은 무엇 해야만 하냐면 begin to 뭔가를 시작해야만 해. Follow 따라야만 해. 더 강력한 윤리 강령을 따라야만 해. With regard to 뭐뭐과 관련하여 their acquisitions 획득이죠. Acquisition은 그들의 어떤 취득, 획득에 있어서 그것과 관련하여 윤리 강령을 따라야만 한다. 핵심 뭡니까? 여기서 여기까지죠.
Provisions of the Code of Ethics, 윤리 강령의 조항들은 adopted by the International Council of Museums. 이 국제 박물관 위원회에 의해서 채택은 됐나 봐. 채택되어진 이 윤리 강령의 조항들은 should provide the example, 좀 예시를 보여줘야 돼. For all museums. 모든 박물관들에게 좀 본보기를 좀 보여야 된다. 자, 그럼 정답이 뭐가 되겠니? 자, 1번 국제박물관위원회의 윤리강령은 시대변화, 반영 이런 거 나온 적이 없어. 그지? 2번 문화재를 효율적 관리 나온 적이 없어. 3번 그 효율적 관리 이런 데 정답 쓰면 내 생각이 들어가는 거야. 박물관에 타 문화의 문화재를 들여올 때 윤리 강령을 엄격히 준수해야 한다. 아까 여기 했던 얘기 거의 똑같은 동일한 얘기를 하고 있어. 매우 강력하지? 4번 자기 문화를 경시 나온 적이 없어. 소재 불일치야. 문화유산의 체계적이고 효율적 관리. 자, 이거 얼핏 보면 문화유산의 관리 쪽으로는 되는데 체계적이고 효율적이라는 얘기를 한 적이 없어, 얘들아. 세계 공통 규정, 규정은 들어갔어. 그지? 세계 공통 규정이란 말도 있어. 그러나 뭐에 대해서 얘기한 적이 없어. 체계적 효율적 관리를 얘기한 적이 없다고. 마련해야 된다, 날아가는 거죠. 정답 몇 번이 됩니까? 3번이 되겠지. 이렇게 옵션을 제거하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래? 소거법이라고 하죠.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이렇게 제끼면서 푸는 겁니다. 자, 4번 문제 바로 갑시다.